오케이.
전술할까봐.
어, 어, B팀도 그거 맞췄어요, 유니폼?
어.
오.
나 여기 H업 하려고 이럴 거야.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어디 뒤에?
오케이. 한조 좋아.
나왔다.
오케이. 현우 아빠 좋다. 용준 좋아. 오케이.
아, 뭐야.
오케이. 현우 좋아. 용준 좋아. 용준 너무 좋다.
너만 너만 내려 내려 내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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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헤이. 오케이, 아이고.
어.
아, 나이스, 나이스. 때렸어. 잘한다. 한주 좋아, 한주 좋아. 어딜 별 넣었을 때.
한 줄 가져야 돼. 한 줄 가져야 돼.
오케이. 아, 좋아, 좋아. 현우 좋아. 아, 줄에 좋다. 오케이. 민준 좋아.
가야 돼.
와, 좋다. 빠르다. 용진 좋아, 좋아. 용진 좋아. 용진 좋아.
천천히 다섯 개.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준이 괜찮아.
괜찮아.
한 나이스. 두 개, 두 개, 두 개야, 두 개.
하나야, 하나, 하나.
이제 하나야?
예. 아까, 아까는 안, 안, 체크 안 한대.
안 한대?
예.
이제 하나 오케이.
준이 백! 뭐야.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한주 좋다. 오케이, 한주 좋아. 용진이 좋아, 용진이 좋아.
나이스, 좋아.
가운데 가운데.
차는 지금 나왔어요.
그렇지.
아, 너무 좋다. 아, 얘 왜?
어. 자, 현우야 호흡해, 현우야 호흡해.
현우 좋아.
가야 돼, 가야 돼.
한 주 일곱 개 남았어. 나이스 현우. 간다. 간다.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렵다. 아, 이거.
한주 좋아. 괜찮아. 오케이. 한주 좋아.
여섯 개, 여섯 개.
한주 나이스.
현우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용진아 좋아 좋아.
한주 여섯 개.
준이 좋아. 현우 좋고.
하나, 하나.
교체 없어.
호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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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해. 오른발, 형, 오른발, 오른발.
아, 좋다. 한주 너무 좋다.
위로 온다, 위로 온다, 위로 온다.
나이스.
일 대 영인데 이길 것 같아요. 네, 일 대 영인데 골 것 같은데? 이 대 영이다. 이 대 영. 지금 막 한주 한주 정민이가 두 골. 편하게 오시라고.
한주 좋아. 현우 좋아.
아니, 결승 가네.
오케이. 아, 준우 좋다. 오이.
어, 선생님 이거 거민 아, 했어요.
거민 다 했어.
어. 아, 예찬 왔다, 예찬.
우리 교체 한 명 있다.
네. 한주 힘들면 나와도 돼. 아, 들어올 수 있는 거야.
어, 교체할 수 있어. 교체 한 명 있다.
네.
이십사 번. 세 개야, 세 개. 두 개인가?
두 개야, 두 개, 형. 한주 두 개야.
두 개, 두 개.
네, 비가 아직 안 말랐어요.
몇 개, 몇 개 남았어, 동민아?
세 개 남았어.
세 개야?
네, 세 개 남았어.
오이.
한 주 뒤에 하나 있다. 한 주 뒤에 하나 있다.
괜찮아. 용진 좋아.
이거 예찬 한번 바꿔주지.
한 줄 거야, 한 줄 거야, 한 줄 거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이십사 번 뭐야, 이십사 번? 이십사 번 뭐야?
어, 안녕하세요.
오, 제! 야, 천천히!
괜찮아.
어, 잘 때렸다.
괜찮아, 괜찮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남았어. 오케이.
쌤, 손, 손!
됐다.
아, 파포.
야, 현우야, 현우야, 너가 내려와줘야 돼.
아, 나, 나, 나왔어, 나왔어.
예찬이가, 예찬이가 피고 보는 게 낫지 않겠어? 이 대일인가?
어, 이대.
미안해, 차. 오케이.
어우.
아, 민주 좋다.
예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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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찬 봐. 예찬 봐야 돼, 예찬 봐야 돼.
오케이.
아이씨, 예찬아.
원이야, 원.
어? 어.
때려! 오케이! 와!
민주네.
민준이 좋아!
나 민주 너무 좋다.
가자.
야, 삼십 초, 삼십 초, 삼.
왜, 아, 왜?
야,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다 했어, 다 왔다, 다 왔다! 안 나왔죠? 오!
이십 초!
오케이!
오케이, 자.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마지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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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야.
오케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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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다 했어, 다 했어. 시간 다 지났어.
<laughs> 용지 그냥
야, 붙인다, 야.
오케이.
현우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